네, 안녕하세요. 빨간직구입니다. 바이오 에프디엔씨죠. 어, 식물세포 바이오 관련 기업이고요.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는데 칠십사 점 공일 대 일. 그런데 공모가가 밴드 상단 바로 아래 이만 팔천 원에 <laughs> 결정이 됐죠. 보통은 이 정도 결과면은 밴드 하단이거나 하단 아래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디비금융투자와 네, 회사와 상의해서 결정을 하는데 간이 배, 밖, 배 밖으로 나왔거나 네. <laughs> 아니면은 근거 없는 자신감인가요? 뭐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공모가가 이만 삼천 원, 이만 구천 원 희망 공모가에서 네, 이만 팔천 원 밴드 상단 바로 밑에 결정이 됐습니다. 뭐 이 정도라 그러면은 뭔가 근거가 있겠죠? 어, 그런데 수요예측 결과는 굉장히 인기가 없어요. 칠십사 대 일밖에 안 나왔고, 어, 가격 분포를 봐도 뭐 이만 팔천 원이면은 이 선인데, 네, 초과도 있고요. 뭐, 뭐 이만 팔천 원이야 그러면은 이만 팔천 원인 것처럼도 보이는데, 어, 수요예측 결과가 너무 안 좋죠. 칠십 대 일이면은 네, 굉장히 안 좋은 거고, 네. 네, 이게 미확약 비율이죠. 네, 어, 아, 확약, 확약 비율이고요. 죄송합니다. 네, 어, 한 팔십구 퍼센트가 미확약인 건데, 네, 확약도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네. 음, 공모는 전액 다 신주 모집이고요. 재무제표를 보면은 네, 매년 팔십사억, 팔십육억, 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 칠십삼억, 뭐, 네, 폭발적으로 뭐 성장하는 것 같지도 않고, 단기 순이익은 이익은 나긴 하는데, 사억, 이십오억, 이십사억, 십팔억. 어, 비율은 조금 낮아, 낮진 않고 뭐 중상 정도 돼 보이죠, 비율은요. 네. 네, 환매 청구권도 없고요. 네, 유통 가능 물량이 대단히 낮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기존 주주 물량이 예, 공모 주주보다 십삼 점 구칠보다 더 많죠. 네, 기존 구주주들 물량을 네, <laughs> 매각하려고 상장하는 건가요? 네, 삼십칠 점 사사 퍼센트. 네, 뭐 낮은 수준은 아니고요. 코넥스 업체와 비교했을 때는 코넥스보다는 좀 높고, 코넥스 이전 상장은 아니고 신규 상장인데, 네, 높죠? 조금. 네. 네, 희망공모가 상, 상장 방식이죠. 네, 바이오니아, 셀바이오텍, 예, 휴메딕스를 네, 비교 업체로 선정을 했고요. 어, 피이알 기준으로 이십삼, 오십삼, 십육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짜, 네, 일월 이십칠일 날짜, 네, 이 주가가 많이 차이가 나죠, 지금. 네, 많이 차이가 나는데, 네, 이 기준으로 하면 적용 피이알이 삼십 점 팔이가 맞는데, 네, 현재 주가로 하면은 적용 피이알이 십칠 점 삼이 반토막이 나버렸죠. 최근에 주가가 워낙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십칠 점 삼인데, 근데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실적이 삼십 점 팔이었고요. 그래서 적용할 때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말 실적을 이용해서 이십팔 점 팔오로 피이알을 계산을 했고, 뭐 그렇다 해도 아직 많이 높죠. 네, 적용 피이알을 이십팔 점 팔오 배로 네, 계산을 했고요. 네, 어, 십, 현재 주가 기준으로 비교회사가 십칠 정도 나오죠. 십칠 약간 초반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어, 당기 순이익도 또 추정에 이천이십삼 년 네, 연환율을 적용했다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추정으로 계산을 했고, 어, 이십팔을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격이 삼십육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할인을 해서 이만 팔천 원을 결정했다 그래도 실제 현재 그 비교 대상 기업들이 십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 <laughs> 이게 네, 네, 똑똑한 분이 한 거라고 해가지고 네, 믿고 가자니 조금은 네, 납득이 상식적으로 혹시 제가 뭐 잘못 설명하거나 잘못 이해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연휴 때 잠깐 쉴 때 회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지만은 네, 일단은 네, 디비금융투자고 어, 삼십이만 오천 주, 뭐 공모 규모는 네, 얼마 안 됩니다. 네, 한 삼백, 한 오십억, 육십억 정도 되겠네요. 네, 어, 청약 한도는 일반 삼만 이천 주고요. 디비금융투자. 네, 납득이 조금 안 되는 네, <laughs> 공모가인 것 같고요. 네, 뭐 최근에 급락한 배경이 있기 때문에 뭐 회사에서도 어떻게 할 수, 회사나 뭐 주관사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다고 생각되지만은 어, 수요 예측 결과가 대단히 낮은데 네, 이렇게 결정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받아들이기가, 납득하기가 조금 어렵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